19세기 후반 미국 북장로회 선교부에서 한국 선교사로 파송받아 대구 경북 지역 교회를 설립하고 활발한 선교 활동을 한 안의와 선교사의 3대손 케닛 아담스 가정이 지난달 30일 반야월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예배에서 반야월교회 이승희 목사는 130년 전 대구 땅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며 반야월교회를 설립한 사람이 아담스 선교사라며 그 선교사의 후손이 교회를 방문한 것은 대단히 의미가 크고 뜻깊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반야월교회는 케닛 아담스 가정의 방문을 축하하며 감사패를 전달하고 교회 선교역사관 방문과 만찬도 마련했습니다. 한편 케닛 아담스는 크게 환영해준 교회에 감사하다며 7개월간 세계 일주를 하는 중에 전 세계에 선교사를 파송하며 말씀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는 한국의 영향력을 보고 많이 놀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케닛 아담스 가족은 2일까지 대구에 머물며 대구제일교회와 동산의료원 은혜정원, 계명대학교 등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